처음엔 왜 사람들이 자꾸 비전 비전이라고 할까에 대해서 되게 궁금했었고, 우리 교회가 1100 세계 비전이라고 말하는데 부담스럽고 그리고 좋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그때는 이제 비전 비전 했지만 그냥 일종의 꿈 같았죠, 꿈. 확실히 나한테 이제 다가오는 그런 비전을 느끼었다기보다 아, 이게 우리의 꿈이구나 이렇게 그냥 단순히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제가 원래 꿈은 제가 어린이집 자격증, 원장 자격증을 받아서 나중에 이제 정말 나이가 들어서 할 게 없으면 이거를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꿈은 가지고 있었지만 교회에 대해서는 비전이 없었거든요.
사실 셀리더는 진짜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삶이잖아요. 근데 또 셀리더를 이런 삶을 살면서 과연 내가 진짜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그런 셀리더의 삶을 살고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할 때는 항상 또 부족한 마음도 항상 들죠. 그러면서 앞으로 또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의 다음 세대의 아이들을, 다음 세대의 주인공들이잖아요. 이 아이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키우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어요.
지금까지 제가 삶을 살았을 때는 목적을 딱히 정해두고 살진 않았어요. 일을 할 때에도 그냥 돈을 버니까 일을 하는 거였었고,
그 훈련을 받으면서 제가 생각이 바뀐 게, 저희는 이제 제자의 부르심을 받았고 당연히 제자를 세워야 되는 것을 정확히 알게 되었기 때문에 우선은 저는 목사님의 제자가 될 것이고 <laughs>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서 훈련을 아직 다 끝나진 않았지만 그렇게 되면서 조금씩 바뀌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비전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또 깨닫게 되니까 이 그런 유혹들 다 뿌리치고 결단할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 네.
새벽 기도를 하다 보니까 사실 막 어려웠던 내 눈앞에 놓여있는 그 문제들이 사실은 별거 아니구나. 어차피 지나가는구나.
솔직히 많이 좀 시간도 너무 부족하고 여러 가지 일을 병행하는 게 너무너무 쉽지 않은데 우선순위가 고정되어 있으면 흔들리지 않을 수 있거든요. 가장 큰 이유는 영혼구원.
우리 교회가 1100 세계 비전이라고 하면은 그게 결국에는 영혼 구원에 관한 일인데, 나는 이 영혼 구원에 관한 일에서 어떠한 직업을 가지고 이 직업을 통해 어떻게 이 비전을 이뤄나가야겠다는 생각이 기도하다가 문득 딱 들더라고요.
모든 새들도 미물들도 어딘지 모르게 방향성 없이 나르는 것 같지만은 다 목적이 있고 뜻이 있듯 우리 삶도 말씀 가운데도 내가 기도를 통해서 또 우리 공동체가 같이 한 방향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는 거기에는 필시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다고 생각하니까.
좀 그 꿈들이 선명해졌다고나 할까? 우리가 비전할 때 꼭 앞에 1100이 붙잖아요. 그러면 그 요즘에 와서 이래 이제 저에게 주시는 그 생각은 우리가 이 비전을 진짜 이룰 수 있겠구나. 이 비전을 이루는데 내가 진짜 어느 부분 사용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돼요.
허황되거나 또는 약간 너무 커다래서 이게 되긴 할까라는 생각보다는 하나님이 무엇을 주실까라는 약간 기대감이 좀 커요.
비전을 딱 세워놓고 목사님은 이제 비전을 딱 세워놓고 그 비전에만 올인해서 나가시는 모습, 막 이제 페트라 학원도 그렇고 선교도 그렇고 계속 끊기지 않게 내보내시는 것들이 아 진짜 비전을 향해서 달려가시고 이 비전이 진짜 이루어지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어요.
그냥 화성세월을 보내는 것이 아니고 빨리 내가 주님의 일을 빨리 계속 시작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들이 계속.
아까 다음 세대를 세운다는 비전이 우선은 아주 확고히 가지고 있고요. 북한에 기도 중에 북한이 계속 와닿았어요, 마음에. 그래서 북한의 교회를 세운다는 그 다짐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청소년들이 늘어나고, 근데 하나님을 믿는 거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비전, 우리 교회에 주신 영혼을 구원하고 교회를 세우는 그 비전을 품은 청소년들이 늘어나기를 원해요.
이제 밖에 선교를 나가거나 그러면은 일단 건물들이 좀 부실할 거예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배워서 건축 쪽을 더 깊게 배우고 나서 이제 열방 쪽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좀 전할 수 있는 조그마한 이제 건물을 세워서 그 예배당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안에서 예배를 드리면 좋겠다라는 비전이 딱 머릿속에 들어오는 순간, 아, 이 비전은 내 비전이 맞구나라고 이렇게 확신하게 되었죠.
제가 항상 생각하는 거는 이제 우리 교회 가족들 모두가 같이 가는 거죠. 이제 뭐 서로 각자의 이제 그런 결심이라든가 그런 헌신도 중요한데 우리가 정말 같은 마음으로 같은 뜻으로 이렇게 하나로가 돼가지고 같이 이 비전을 이루어 가는데 내가 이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나 항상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